자, 그리고 오늘 thank you 정육입니다. 야, 돼지 목살 세일을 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근에 팔천구백 원씩 드리고 있어요. 이게 일반 돼지 목살이 아니고 우리가 직접 작업한 한돈 암돼지를 작업을 해가지고 나온 거거든요. 이게 맛이 예술이에요. 일반 돼지하고는 질적으로 완전 틀립니다. 맛이 판타스틱합니다. 예, 크게 뛰지도 않았어요. 목살을. 목살을 뭐, 어? 등심 쪽, 아우, 예? 크게 뛰지 않고 딱 적당한 그, 그, 뭐라 그래. 그, 뭐라 그래, 형님. 이베리코. 이베리코 목살다운 목살 같은 느낌으로다가 한 근에 팔천구백 원씩 세일을 해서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Thank you 정육입니다. 그리고 구독자가 많이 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